할렐루야. 6월 1일 <clears throat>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95장입니다.
나 같은 분들은 그 주를 높이고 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그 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clears throat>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에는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내가 외국인이 되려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느덧 또 6월 첫날입니다. 이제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죠. 6월부터는 뭐 여름으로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는데 무더위에 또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또 새로운 계절에 하나님께서 또 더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또 우리 선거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선거 다 하시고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지 마시고, 또 선거가 예전에 어떤 통계를 보니까 1인당 선거를 준비하는 비용이 수백만 원 들어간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국민 한 사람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백만 원 여러분들 누가 준다고 하면은 하루 시간을 못 내겠습니까? 근데 또 선거는 또 쉽게 생각하고 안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의 권리를 잘 행사하시고, 오늘 수요일인데 <clears throat> 선거일 쉬는 날이라서 오늘 수요 영상 예배는 한 하루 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2장은 은사장이죠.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에 많은 은사들이 있다라는 거죠. 다양한 은사들이 있는데 이 은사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단은 은사를 통해서 그 은사를 주신 사람에게는 기쁨을, 선물을 받았으니까 기쁜 거죠. 그리고 은사를 받은 사람은 그 은사로 자기 은사를 자랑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신령한 영적인 교만을 드러내기보다는 그 은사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그리고 공동체의 덕을 이루는 그 원칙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은사가 있다면 첫째는 나에게 기쁨으로 주신 것이다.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시고, 두 번째는 그 은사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가, 그리고 전체 공동체를 섬기는가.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14장 마지막 절에 보면 전체 공동체를 섬기기 때문에 은사의 원칙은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라. 그래서 은사를 항상 교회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적인 가족이기 때문에 그 안에도 영적인 질서가 있고요. 또 그 은사를 사용할 때 자기를 드러내는 교만의 도구가 아니라 품위 있고 질서 있고 무엇보다 사랑을 따라 행해야 됩니다. 14장 1절에 보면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라. 그러니까 은사는 신령한 선물이잖아요. 그걸 사모하라는 거예요. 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제일 큰 은사 12장 30절 말씀, 31절 말씀처럼 가장 큰 은사 사랑을 추구하라. 그래서 어제 13장 말씀에 사랑의 영원성, 사랑의 온전성, 사랑을 추구하면 모든 은사들이 더 은사되고 은사가 더 아름다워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강력한 성령의 능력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그 원칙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가, 그리고 그 은사를 가지고 내가 교회의 질서를 따라 어떻게 섬기고 덕을 세우고 있는가라는 거죠.
오늘 특별히 14장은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말합니다. 방언은 하나님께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14절에 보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그래서 바울 사도가 방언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아는 방언은 표준어의 <laughs> 다른 말이 방언이잖아요. 뭐 요즘 드라마에 보니까 제주도 방언이 많이 나오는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진짜 어떤 해석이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뭐 대충 우리 말이니까 한 60, 70% 알아는 듣는데 어떤 특별한 단어들은 이렇게 자막이 나와서 해석을 해주지 않으면 제주도 사람이 아니면 알 수 없는 거죠. 기도도 방언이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영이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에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사도행전적 방언이 있고 고린도 교회의 방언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적 방언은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이 불처럼 바람처럼 초대교회 공동체에 임하고 사람들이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듣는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태어난 곳의 언어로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놀라죠. 사도행전 2장 한번 자세히 읽어보세요. 이 사람들이 배움이 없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각기 다른 외국어로 말을 하느냐. 그래서 그 사도행전의 방언은 이제 신학자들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 방언은 아마 다른 언어로, 외국어로, 왜냐하면 너희가 나가서 증인이 되라 했기 때문에 아마 사도행전 초대교회가 골방에 숨어 있고 골방에서 두려워 떨다가 골방 문을 박차고 나가서 성령으로 기도하며 말한 그 첫 번째가 방언이기 때문에 나가서 제자 삼고 증인되는데 알아듣지 못하면 안 되니까 각기 다른 언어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좀 신학적인 정의가 필요한데 이것은 아마 초대교회에 있었던 어떤 특별한 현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도 그런 방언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가끔 그런 표현을 쓰긴 하더라고요. 이 사람의 방언은 뭐 러시아 방언 같아, 뭐 러시아 언어 같아, 이 사람의 방언은 중국말 같아, 중국말을 배우지 않았는데 또 이 사람의 방언은 뭐 일본말 같아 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 그 언어를 하는 건 아니죠. 그냥 그런 어떤 어감으로 들린다라는 거죠. 아마 초대교회의 방언은 좀 특별한 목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각기 나가서 증인되기 위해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다른 언어로서 말을 했다. 근데 고린도 교회의 방언은 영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쭉 말씀을 보면 다른 사람이 알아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나의 영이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깊이 기도하는데, 내 생각과 입술을 넘어서서 기도하는데, 나의 영이 기도하는데 이 방언을 자기의 영은 기도하니까 기쁜데 다른 사람은 알아듣지 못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의 영으로 하는 기도를 내가 어떻게 따라가겠습니까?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의 방언은 자기만 알아듣는 기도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특별히 예언하려고 하라. 14장 1절에 왜냐하면 예언은, 여기서 예언은 뭐냐 하면 또 잘 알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로 말하면 설교 같은 것입니다. 오늘로 말하면 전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을 우리는 항상 좀 잘못 생각해서 어떤 미래의 일을 예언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깊이 기도하다 보면 그 사람을 향하여 사랑으로 깊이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마음이 있겠죠. 야, 너는 이런 은사가 있으니까 이런 쪽으로 공부해보지 않으래. 내가 관찰해 보니까 당신은 이런 쪽에 은사가 있는데 이런 쪽으로 한번 일을 해보지 않으실래요? 이런, 그렇게 그 사람을 잘 관찰하고 사랑으로 그 사람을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마음, 그 사람을 향해 주신 말씀이 있겠죠. 그런 것인데 그런 것 플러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일반적으로 어느 대학 갈까요? 어느 곳에 투자할까요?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미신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사를 잠깐 봤는데 6월에 손 없는 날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손 없는 날. 손 없는 날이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귀신이 타지 않는 날이라는 것 같아요. 그날은 이사 비용이 2배랍니다. 저는 참 목사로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 문명사회에 손 없는 날을 택해서 2배를 주고 이사할 일이 뭐가 있어요? 다른 날을 하면 예를 들면 100만 원이면 이사하는데 손 없는 날 하면 200만 원이래. 그럼 여러분 저한테 150만 원만 주시면 50만 원 제가 갖고 100만 원 다른 이삿짐 업체 소개해 드릴게요. 그런 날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여러분. 손 없는 날 결혼하고 손 없는 날 이사하고 결혼할 때 사주팔자 다 따져서 날짜 보고 아이 낳을 때 시와 날짜 이런 거. 나 참 우리가 예수 안에서 자유해야 되잖아요. 왜 귀신에 묶여 살고 어떤 귀신을 두려워하고 근데 아직도 그런다는 거죠. 그 예언도 어떻게 보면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미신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언을 3절에 보면 예언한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여 위로하는 것이라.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여러분 무슨 비밀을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향하여 덕을 세우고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입니다. 낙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사람을 위로하고요. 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사랑으로 전해서 그 사람을 권면하고 그 사람을 세우고, 또 믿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것이 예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언은 또 배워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깊이 깨달아서 내가 전하는 사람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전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꾸 뭔가를 미신적으로 생각하면 기독교가 여러분 미신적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어디 가서 빌고 절하는 것과 똑같은 수준으로 떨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방언을 말하는 자는 2절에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한다. 왜냐하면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하느니라. 여러분, 어떤 분이 방언으로 막 기도해요. 그러면 나에게 유익이 되나요? 전혀 없죠. 왜냐하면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데 그 자기에게는 유익이 되겠죠. 영으로 깊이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근데 예언은 듣는 사람에게 유익이 되죠. 그 사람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세우는 것이니까, 덕을 세우는 것이니까. 그래서 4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이고 자기를 유익하게 하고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을 하는 자는 교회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것이다. 그래서 그렇다고 바울 사도가 방언이 열등하고 예언이 어떤 더 우월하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은사의 차이가 있고 다양하지만 다 성령이 주신 것이고 다 각자에게 유익을 주신 것인데, 그래서 특별히 5절에 보면 여러분 모두 방언하기를 나는 원한다. 깊이 여러분들이 방언으로 깊이 기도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언을 말하는 자가 대표 기도에서 방언으로 말하면 통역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느니라. 그래서 대표 기도를 방언으로 한다면 이것은 교회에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자기는 유익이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아까 14장 마지막 말씀이 질서를 따라하고 품위 있게 하고 14장 1절에 사랑을 추구하면서 은사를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찬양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좋죠. 찬양을 하는 거 좋아하는 거. 그런데 설교를 듣는 중에, 말씀을 막 듣는 중에 갑자기 찬양하고 싶은 충동이 생겼어요. 그래서 앞에서 <laughs> 목사는 막 설교하는데 딱 앉아서 나 맡은 본문은 이런 공동체가 다 하는데 자기는 크게 한다고 생각도 안 해요. 나는 지금 찬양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될까요? 그게 질서와 덕이 될까요? 나는 여러분 또 기도 시간이에요. 그래서 장로님이 대표 기도를 하셔요. 그런데 나는 그 시간에 갑자기 성경을 읽고 싶어져요. 그래서 성경 읽는 게 좋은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읽는 거. 근데 질서 있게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앞에서 대표 기도로 막 장로님이 기도하시는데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고, 그러면 다른 사람의 기도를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찬양할 때 찬양하고, 말씀 읽을 때 말씀 읽고, 또 설교 들을 때는 설교를 듣고. 근데 찬양할 때는 입 꾹 다물고 있고, 설교 들을 때는 또 입을 막 열고 있고, 기도해야 될 때는 막 눈을 뜨고 있고, 이러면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뭔가 센스, common sense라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들과 공동의 감각을 맞춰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뭔가 공동체의 질서를 깨뜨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방언이 뭐 열등하고 예언이 우등하다는 게 아니라 동등한 가치를 가진 성령의 은사인데, 예언은 특별히 바울 사도가 5절에 공동체 앞에서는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해라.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고, 방언 기도는 개인적으로 기도해라. 근데 바울 사도도 방언으로 기도하기, 자신도 방언으로 기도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제 아마 14장에 있을 텐데 나도 방언을 말하거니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도 방언으로 깊이 기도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언이 분별해서 때를 따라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모두가 알아듣는 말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으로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서 설교할 때 방언으로 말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외국인에서 유명한 목사님이나 신학자나 선교사님들이 만약에 우리 교회를 방문해서 그분이 설교를 한다 할 수 있죠. 그렇다면 통역을 세워야겠죠. 근데 그분이 자기 언어로 설교를 하시는데 아무도 통역하지 않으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은 공동체적으로 할 때는 통역을 세우고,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러면서 7절에 보면 7절 8절에 피리나 거문고나 나팔을 비유로 듭니다. 피리나 거문고나 나팔이 우리가 들으면은 아, 저거 피리 소리다, 거문고 소리다, 나팔 소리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더더군다나 그 피리가 음을 내야겠죠. 또 그 거문고가 어떤 음악을 연주해야겠죠. 그 나팔이 분명하게 어떤 사인을 줘야겠죠. 그런데 이게 알아듣지 못하는 소리를 내면 어떻게 될까요? 소음이 되는 거죠. 피리가 그냥 삐삐삐삐 하고 애들이 막 분다. 그러면 그냥 소음이 될 뿐인 거예요. 나팔은 그 당시에 전투를 준비할 때 쓰는 건데, 만약에 뭐 길게 뿌 한 번이면은 뭐 진격하고, 만약에 짧게 뭐 뿌뿌뿌 하면 뭐 퇴각하라든지, 뭐 나름 전투에서 군인들에게 주던 사인인데 막 분별하지 못하고 분명하게 소리를 내지 않으면 전쟁을 수행하는 군인들이 어떻게 알아듣고 전투를 수행하겠느냐. 그래서 악기를 연주하는 자는 분명하게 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9절에 혀로서 말을 한다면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은 다 못 알아듣고 당신만 아는 소리를 하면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오늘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는 것은 뭐냐 하면 12절 말씀입니다. 영적인 것을 사모하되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면 그것이 풍성한 은사들이 가득한 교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은사의 어떤 원칙, 첫째는 나에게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되게 섬기라고 주신 것이다. 세 번째는 전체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사모하고 은사를 사용하는 것이 섬김인지 아니면 나의 영적인 탁월함을 과시하는 것인지, 잘 분별하고 은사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말한 것은 아마 고린도 교회의 은사가 풍성했는데 아마 이 은사를 좀 전체 공동체의 덕보다는 좀 아직 신생교회고 또 영적인 어떤 성숙도가 성숙하지 못한 어떤 초대교회다 보니까 하나님이 막 은사를 주셨는데 너무 좋으니까 막 사용을 했는데 질서도 없고 어떤 면에서 보면 공동체의 덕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어떤 영적인 어떤 것을 과시하는데 사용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바울 사도가 특별히 12장, 13장, 14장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하나 이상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가지고 깊이 성령님과 소통하고 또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그래서 교회의 질서와 또 품위와 사랑을 추구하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또 자녀된 우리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하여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깊이 기도하는 은사를, 어떤 사람은 말씀으로 사랑을 전하고 덕을 세우고 위로하고 권면하는 은사를, 어떤 사람은 찬양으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끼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은 몸으로 섬김으로 다른 사람들을 또 대접하고 섬기는 은사들을 각자에게 각자의 성향과 기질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필요한 은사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은사는 공동체의 덕을 세우며 질서를 따라 행할 때 더욱더 풍성해지며 사랑으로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것을 바울 사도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나의 은사는 무엇인가? 또한 가장 큰 은사, 사랑으로 나의 은사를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 교회의 덕이 되며 나에게 큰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또 주님 주시는 은사들을 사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